저 근데 저 오늘 인터뷰한다는 말은 없었고 그냥 치킨 먹.
알바생들의 의욕 없어 보이는 무표정에서
매콤하고 새콤하니 맛있게 매워서 너무 좋아요.
어떻게 적극적으로 변하게 한 걸까요? 넘쳐나는 광고 속에 스킵 버튼에 자동적으로 손이 가거나 재미없으면 끄기 마련인데 이 영상은 광고 영상임에도 사람들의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좋아하시나 보다.
아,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광고적 요소를 캐릭터별로 역할을 균형 있게 잘 갖추면서 광고를 끝까지 보게 만들었기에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무엇보다 광고 영상임에도 해당 조회수가 구십일만 조회수를 찍은 포텐 터진 브랜디드 콘텐츠로 광고주가 홍보 효과를 제대로 봤는데요. 자, 바로 볼게요. 노랑통닭 촬영하러 오는 한 남자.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 오늘 그 여기 맛집 유랑방랑단 그 촬영할 것 왔어요.
어, 네, 저쪽에서 기다리시면 돼요.
남자의 의욕과는 달리 촬영장 분위기는 시크하네요.
아, 예.
아, 알바생이 두 명 더 있군요.
어?
어 하는 순간 I 성향인 저는 시작부터 기가 빨리네요.
어, 형님. 아, 혁준 씨 진짜 오랜만이네.
혁준, 혁, 혁.
안녕하세요.
와, 저 넘치는 에너지.
아, 그 혁준 씨도 그 불독 팀장한테 연락 받고 왔어요?
아, 예.
아, 나는 오늘 여기 맛집 촬영이라길래 어제 점심부터 굶고 왔어요.
한 끼도 아니고 하루를?
아, 잘하셨어요.
저 노랑통닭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예.
그쪽도 치킨 좋아하세요?
아니요.
어색한 정적을 깨주는 역할이 필요하긴 합니다.
아, 그리고 나는 사실 저번에 아, 이거 맛집 촬영 한번 해봤거든요.
아, 진짜요? 언제요?
아, 저번에 그 여름에 가족이랑 계곡에서 오리백숙 먹고 있는데 그 생생정보통 와가지고 인터뷰를 해달라고.
아, 진짜요? 그럼 티비 나오셨어요?
아니, 나오진 않았지.
나름 경력자긴 해요.
근데 난 이게 촬영 경험이 있는 거지.
아,
나 옷도 봐봐요.
옷도 노란색인 게 촬영에
노랑통닭.
아,
진심입니다.
이런 거야 찍는 사람들 좋아하니까.
아, 예. 잘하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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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방송 피디입니다.
오, 시크한 피디 등장.
오늘 노랑통닭 신메뉴 칼칼한 청양치킨 드시는 거 촬영하시는 거고, 어려운 거는 없으시고 그냥 손님으로 오신 거니까 치킨 맛있게 드시면 돼요.
아, 네.
네.
예! 어... 이분 앞치마 하나만 갖다 주세요.
노란색 옷을 어필해보지만 막히는군요.
아, 여기 또 다르네.
아, 예. 그러네요.
저 피디님.
네.
근데 이거 몇 번에 나와요?
아, 그 나중에 작가님이 다
원래 맛집 촬영이 이렇게 매정한가요?
아, 그 몇 시에 하는지랑 이런 것도 좀 궁금해서.
네. 자, 이제 치킨 들어오면은 그 깜짝 놀라는 리액션부터 따겠습니다.
치킨 드릴게요.
보통 알바생의 리액션이라 하면 이런 거죠.
어, 어,
하지만 이 남자 열정은 칭찬해줘야 돼요.
아,
이야. 자, 이제 자연스럽게 드셔주시면 됩니다.
음, 역시 가마솥에 튀긴 노랑통닭. 우와!
자, 레디, 액션.
아, 이거 저만 웃겨요.
아,
오, 냄새 좋네.
맛있네.
음.
아, 또 뭔가 노리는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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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이제 카메라 보시면서 맛 표현하는 멘트 하나씩 딸게요.
아, 이거 카메라 보면서 멘트하는 거 어렵죠. 하지만 <laughs>
액션!
하나도 둘도 아니고 무려 네 가지 고추로 칼칼하게 맛을 내서 너무 좋아요.
역시 경력자야.
네, 그 혹시 그 류혜진 씨 따라 하신 거예요?
아, 네, 그 광고 모델이시길래.
아, 네. 좋습니다.
집에서 연습해온 거예요.
아, 너무 잘하셨어요.
네, 다음 이제 여자분 멘트 딸게요.
저 근데 저 오늘 인터뷰한다는 말은 없었고 그냥 치킨 먹기만 하면 된다 그랬는데 꼭 해야 되나요?
그러고 보니 은근슬쩍 인터뷰를 시켰는데?
아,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인터뷰가 방송에 나가게 되면은 출연료 지급 때 해당 음식점 상품권을 오만 원을 추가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긴 하거든요.
체면이 있지 오만 원 상품권으로.
매콤하고 새콤하니 맛있게 매워서 너무 좋아요.
아, 아니었구나. 오만 원 상품권이면 체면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지.
아, 좋습니다. 여자분 잘하시네.
치킨 안 좋아하신다면서요?
이건 맛있어요.
어. 잘하시네.
지연이야 고마 이거 몰라 고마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아따 나는요 이거 몰라 광주에서 몰랐어요?
갑자기 서로 전투적으로 변했네요.
아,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오만 원의 힘이.
원래 사투리 안 쓰시잖아요?
네.
내래 이 닭튀김 뭐라고 북조선에서 왔음둥.
예, 저희 카메라 배터리 한 번만 갈고 갈게요.
아,
예? 근데 부산이랑 광주에도 노랑통닭 있죠? 아, 예, 됐습니다.
내래 이 닭튀김.
아, 그거는 빼고 갈게요.
감독이 식하할 필요가 있네요.
예? 예, 오늘 세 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희가 출연료 지급 때 그 인터뷰 방송 나가시는 분은 상품권 추가로 지급해드릴게요.
예.
알았어요.
알았음둥.
아, 맞다. 그 마지막으로 저희 그 멘트 한 번씩만 따고 끝내겠습니다.
아, 맞네. 우리 그 멘트 안 했네.
아, 그거.
어.
자, 레디, 액션!
청양치킨 먹으러
먹방의 원조, 생생정보통 마무리로 끝을 맺습니다. 방금 본 영상은 광고적인 요소들이 적절히 녹아든 브랜디드 콘텐츠인데요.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를 살짝 뜯어볼게요. 일단 광고 메시지를 전달하려면 사람들의 시선부터 사로잡아 놓고 시작해야겠죠? 영상 십오 초 내에 사운드로 이펙트를 줌과 동시에 뭔가 불편할 것 같은 에너자이저가 등장하면서 스토리로 끌고 들어갑니다. 물론 저 같은 I 성향들은 저런 행동이 불편한 느낌으로 바라보는 거지만 어쨌든 시선을 뺏겼고 스토리에 흥미가 생기게 됩니다. 또 중간중간 강조할 화면을 확대해주면서 몰입을 이어가게 합니다. 시선을 사로잡았다면 이어서 재밌는 스토리로 흐름을 이어줘야 하는데요. 그냥 치킨 먹방하면서 치킨 맛있어요 이렇게 광고했다면 화제도 안 됐을 뿐더러 제가 소개도 안 했죠. 스토리 속에 반전 재미들이 녹아 있었고 광고적으로도 재밌는 포인트가 몇 개 있었습니다. 치킨 광고에 어울리게 장소 설정도 맛집 촬영이라는 컨셉을 잡았고 출연진들을 먹방 알바라는 역할로 광고의 판을 잘 깔고서 스토리를 시작합니다. 특히 캐릭터별 갖고 있는 성향들을 활용한 부분인데요. 알바생부터 살펴보면 외향인과 내향인으로 컨셉을 잡아 역할을 수행합니다. 적극적인 이 성향을 가진 외향적인 알바생 보면 실상은 광고주의 요청사항들을 충실히 수행하려는 캐릭터라는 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캐릭터는 대놓고 광고 메시지를 전하는 역할이기에 누군가 말려주는 역할이 필히 있어줘야 합니다. 그래야만 시청자들이 거부감보다는 뭔가 안쓰러운 잡초 같은 느낌을 주면서 측은한 마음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죠. 물론 자기의 역할에 굴하지 않는 탱커를 보는 재미도 있고요. 그래서 시청자 입장에서 이 강력한 알바생을 나름 자제시켜주는 완충제 역할은 누구냐면 촬영 감독과 촬영 보조자입니다. 이 성향을 가진 외향적인 알바생이 너무 대놓고 광고하려 할 때 커트해주므로 광고적인 느낌을 완충해주고 시청자 입장을 대변해주는 역할을 해주니 사이다 같은 존재죠. 영상이 너무 광고 색채가 나지 않게 우회해주는 느낌이랄까? I 성향을 가진 다른 알바생 두 명은 스토리에 반전을 주는 역할인데 일의 보상에 따라 소극적에서 적극적으로 변하는 과정으로 뭔가 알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감대가 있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이 성향을 가진 알바생과 대비되게 조용한 모습들만 보다 촬영 감독이 던져준 상품권이라는 떡밥을 물고 적극적으로 광고해주는 역할로 마무리되는데요. 결과적으로 캐릭터의 반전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임팩트 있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영상의 결론입니다. 대놓고 광고를 하더라도 주변 인물들이 중간에 끊어주는 역할을 잘 맡아서 루즈하지 않게 잘 만든 광고였는데요. 마케팅 포인트를 치고 빠지게 하면서 광고하는 빈도는 높여주고 크게 임팩트를 줄 수 있는 방법을 잘 구사했던 영상이었어요. 좋은 밀당이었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역시 광고는 방심한 틈을 만들고 기습적으로 전달하는 방식이 효과가 짱인 것 같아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로 마음을 표현해주시고 콘텐츠 광고 분석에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